네, 우선은 질문 다섯 번째 질문을 먼저 할게요. 자, 우선은 좀 뭐 저도 훈련을 하고 뭐 이러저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지만 훈련사분들마다 각각의 개성이 있고 훈련 방식들이 있잖아요. 무시하는 건 아닌데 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좀 말도 안 되는 약간 강아지 학대를 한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뭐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세요. 어떤지 들어보시면 이렇게 훈련을 하는 게 맞나 싶을 정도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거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덟 살 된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인데요. 최근에 원룸으로 이사한 뒤로 강아지 분리불안이 너무 심해졌다고 해요. 민도님 안녕하세요. 분리불안이 너무 심해졌다고 하더라고요. 분리불안은 어떻게 보면 고치기가 쉽지만 고치기 어려운 부분이기도 해요. 자, 유튜브로 분리불안 동영상 여러 개를 찾아보게 됐거든요. 그러다가 제 영상을 몇 개 보게 됐는데 궁금한 게 있었어요. 저번 주에 가정 방문 훈련사분을 불러서 집에서 교육을 하셨다고 하세요. 집에서 교육을 했는데 뭐 훈련사님이랑은 다르게 이 훈련사분은 너무 강압적인 방법으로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저희 강아지가 제가 출근을 할 때마다 하울링도 심하게 하고 아직 원룸을 떠나가라 울부짖는데요. 근데 그분께서는 목줄을 채워놓고 문 밖으로 나간 다음에 강아지가 울부짖을 때마다 문을 세게 쾅! 하고 경고를 하고 다시 들어가서 강아지 목줄을 위로 세게 끌어올리고요. 아, 동건님 안녕하세요. 제가 이거 들었을 때부터 점점 제가 그때 잠깐 바깥 외부의 일을 보고 있었는데 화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기가 <laughs> 상식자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예, 강아지가 울부짖을 때마다 문 밖을 나가서 문을 쾅 닫고 다시 들어와서 목줄을 세게 잡아당겼대요. 이게 뭐, 이게 뭔 개소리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강아지들은 소리 또한 일반 사람에 비해서 세 배 이상이 높아요. 더 저음과 더 고음을 들을 수 있고 소위 말하면 고주파 영역대까지 들을 수 있어요. 삼만 삼천 헤르츠까지 들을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강아지는 기본적으로 통계가 그렇고 연구 결과가 그래요. 하여튼 우선 더 읽어볼게요. 가관이에요 진짜. 강아지가 캑캑 될 정도로 끌어올리고 거의 강아지가 강아지를 이렇게 끈으로만 들어 올린다는 거예요. 캑캑 될 정도로 끌어올리고 나서 문 닫고 다시 나가고 또 깽깽대면 문을 쾅 치고 들어가서 목줄 세게 잡아 올리고 또 문 닫고 이런 식으로 진짜 무한 반복을 했대요. 자, 아 진짜 여하튼 완전 스파, 이건 스파르타식 교육이 아니에요. 스파르타식 교육은 따로 있습니다. 이 교육은 그냥 강아지 학대예요.
진짜 고소하고 싶어요. 신고하고 싶습니다. 몇십 분 정도 그렇게 교육을 하고 나서야 강아지가 지쳐, 지쳐하고 체념한 듯 보였어요. 지치고 체념한 듯, 지치고 체념한 게 아니에요. 사람을 무서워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안으로 들어와서 다른 교육을 했는데요. 무슨 교육을 했냐면은 곁에 오면 밀치는 교육을 했대요. 애가 자꾸 달라붙고 앵길라고 하니까 목줄 잡아서 옆으로 못 오게, 못 붙게 멀리 밀쳐내는. 봐보세요, 견주님. 은지님, 강아지가 우선 지금 엄청 겁을 먹은 상태예요. 왜? 쾅 닫고 목줄 땡기고, 그것도 모르는 사람이, 생판 모르는 사람이, 어? 생판 모르는, 어, 은, 은영님 안녕하세요. 생판 모르는 사람이 집에 와서 그딴 훈련을 한, 그 훈련도 아니야. 그딴 강압 행동과 억압과 말도 안 되는 강아지에 대한 이상한 짓거리를 한 거예요. 예? 그럼 강아지는 무섭기 때문에 견주님한테 다가갈라 그래요. 당연히. 왜? 내 보호자니까. 근데 그때 견주님이 이 아이를 밀쳐냈어. 그럼 어떻게 생각할 것 같아요? 견주님도 무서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아, 은영님 잠시만요. 요 질문을 해결을 하고요. 자, 모두에게 멀리 밀쳐내는 교육을 했어요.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선 당분간 스킨십도 안 되고 칭찬도 안 되고 간식도 주면 안 되고 출, 출퇴근할 때나 퇴근하고 집에 와서도 삼십 분 정도는 아는 척도 하지 말라고 하시고, 이게 맞는 방법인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그리고 지금 삼 일째인데 강아지 예뻐해주고 뽀뽀해주고 싶어 미치겠어요. 솔직히 나아건, 나아진 건지도 모르겠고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 여기 또 마지막에 골 때리는 게 하나 더 있어요. 나름 거금 들여서 훈련한 건데 나아지는 건 안 보이고 오히려 만지지도 못하니까 더 힘들어요. 저 어떡하죠? 어, 뭐 그 인터넷 그 강형욱 훈련사님은 강아지한테 오히려 나 다녀 가, 나갔다 올게 잘 있어 하면서 한숨 푹 쉬거나 하품하면서 안정을 주고 몇 분 뒤에 나가라. 그리고 잠도 kennel에서 자, 자고 있는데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부분이 골 때려요. 이 부분이 정말 저를 화나게 한 거예요. 와. 어, 동주, 동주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선 저는 마지막에 이 부분이 그 훈련사도 아니야, 그 새끼. 아, 씨. 네, 너무 화가 난 게, 자, 밖에 나갈 때 아이를 kennel에 넣고, kennel에 들어가면 낑낑거리잖아요. 그러면 낑낑대잖아. 캔, kennel 천장, 천장을 손으로 꽝 치고 더 낑낑거리면 kennel 안에 있는 목줄을 잡아서 끌어당긴대요, 훈련사가. 그래도 안, 네, 그래도 안 되면 kennel 구멍으로 빼낸 다음에 쭉 잡아당겨서 목, 목줄을 쫙 당겨서 애 목, 목을 쫄리면서 거부의사를 보이라고 훈련 방법을 알려줬대요. 심지어 돈을 주고 집에 부른 훈련사가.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는 분리불안 교육이 아니에요. 이거는 아이를 소위 말하면 옛날에 나온 강아지 농장이랑 공장이랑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에? 하여튼 절대 은지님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절대. 진짜 말, 맘 같아서는 그 훈련사 진짜 인터넷으로 밝히고 싶지만, 그럼 또 뭐 그렇게 훈련하는 사람 보아하면 또 제가 밝히면 그 인터넷에서 고소하고 어쩌고저쩌고 하겠죠. 에? 강아지를 배운 사람이 맞습니까? 강아지를 좋아하는 사람이 맞습니까? 라고 의문을 제기하고 싶어요. 말이 됩니까? 이게 강아지 학대지. 학대하는 법을 알려주고 간 거예요. 돈을 받고. 아, 뭐 그 사람이 돈 받고 안 받고는 중요하지 않아요. 네. 돈 없으면 뭐 막노동이라도 해서 돈 벌면 되지. 그건 상관이 없는데 뭐 하는 거예요 그게. 네? 와, 진짜. 여덟 살 된 강아지가, 견주밖에 모르는 강아지가 갑자기 주인이 문을 쾅 닫질 않나, 목을 졸리지 않나, 그 상태에서 견주분을 무서워하기 시작하잖아요. 걷잡을 수 없습니다. 진짜로. 아이가 문을, 그 나이에 아이가 문을 닫기 시작하면은 정말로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평소에 은지님이 아이를 많이 받아주시고 너무 이뻐해 주셔서 아이가 이제 하울링하고 울부짖는 이제 은지님이 다 받아주셨잖아요. 예, 네, 다 받아주셨잖아요. 참, 이거 진짜 제가 이 글을 볼 때마다 막 어, 어제 막 열이 뻗쳐가지고 어, 진짜 누군지 궁금하더라고요. 예. 하여튼 우선 이거에 대해서 교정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알려드리고 은영님 질문은 잠시만 좀 기다려주세요. 자, 우선 기본적으로 아이가 나갈 때마다 우선 원룸으로 이사했잖아요. 이사를 했잖아. 여덟 살 된 아이가 이사를 한 거에서부터 아가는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해요. 왜? 나의 냄새가 하나도 없고 새로운 공간에 왔기 때문에 아이는 불안해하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분리불안은. 봐봐요. 근데 이제 그 훈련 때문에 이제 애가 더 심해진 상태예요, 지금. 애가 더 심해진 상태예요. 자, 분리불안은 봐봐요. 우선 아이가 하울링이 심하다. 하울링이 심한데 그 하울링이 심한 이유가 봐봐. 바깥을 보고 하울링을 하는지 아니면 내 옆에서 하울링을 하는지. 자, 은지님 그거는 어떻게 하죠? 뭐 바깥을 보고 하나요? 아니면 바깥을 보고 짖는다거나 이런 행동을 하나요? 아니면 견주님이 나가실 때 문 앞에서 짖나요? 요거를 지금 좀 알려주셔야 제가 좀 해결책을 좀 쉽게 알려드리거든요.
아, 어, 자, 어제, 어제 몸이 좀 제가 없을 때 문 앞에 문 앞에서 이제 하울링을 하는 거는 밖에서 이제 사람들이 돌아다니잖아요. 밖에서 사람들이 돌아다니면 이제 기본적으로 그 발소리나 이런 게 견주님 발소리인 줄 알아요. 지금은 왜? 이사한 지 얼마 안 되셨기 때문에. 그게 적응이 돼야 이제 신기하게 강아지들은 어느 정도로 신기하냐면 제 찻소리, 제 발소리를 알아요. 어, 보리 안녕? 네, 제 찻소리, 발소리를 알아요. 이 말은 뭐냐면 신기할 정도로 부모님도 항상 그러세요. 다른 사람이 지나가든 말하든 위로 계단으로 올라가든 신호는 신경도 안 써요. 근데 유독 제 찻소리가 딱 들리는 순간 문 앞에 가서 기다려요. 어, 짖지도 않아요. 처음엔 짖었지. 와와와와 이랬지. 근데 그때 제가 어떻게 훈련을 시켰냐면, 한번 제가 훈련시켰던 방식은 우선 나가기 전에 문 앞에서 같이 앉아 있어요. 저는 앉아서 쓰다듬어 주면서, 제가 했던 방식, 앉아서 쓰다듬어 주면서 나 괜찮아. 그러면 애가 이제 그걸 처음엔 무슨 소린지 잘 못 알아들어요. 왜? 갑자기 다른 행동을 하기 때문에. 근데 내가 앉아서 나갔다 올게 쓰다듬어 주면 아이가 이 제가 나갔다 올게라는 말에 대해서 음역대를 기억하기 시작해요. 그러면 나갔다 올게 그러면 아, 이놈의 자식이 또 나가는구나. 젠장, 심심하겠네. 이제 그런 식으로 인지를 하기 시작해요. 그럼 나갔다 올게, 나갔다 올게 하면서 처음에 나, 아, 처음에 나가실 때는 우선은 그 하울링이 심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장기간의 외출은 조금 삼가시는 게 좋아요. 교정이 되실 때까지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말도 안 되는 이상한 그 말도 안 되는 그 나쁜 놈의 사람한테 이상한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를 안 먹히죠. 당연히 아이는 지금 엄청 무서운 상태예요. 말도 안 되는 사람이 와서 목을 끌어당기고 문을 쾅 닫고 막 자기 목을 쫄고, 쪼이고 막 이랬잖아요. 아이는 지금 극도의 흥분과 긴장감과 무서움, 두려움을 갖고 있는 상태예요. 천천히 하셔야 돼요. 진짜 천천히 하실 거고 기간이 좀 걸리실 수도 있어요. 너무 장시간의 외출은 조금 삼, 뭐 그 당연히 출근을 하셔야 되니까 우선은 차분하게 나가기 한 시간 전에라, 아, 나 지금 일어났어. 음. 택 출근을 하시기 전에 좀 견주님이 힘드시겠지만 최소 한두 시간 전에 일어나셔서 아이와 문 앞에서 커뮤니케이션을 하세요. 괜찮아. 분명히 견주님이 문 앞에 가면은 아이는 불안해하기 시작할 거예요. 왜? 다른 사람이 와서 나를 괴롭히면 어떡하지? 라는 거에 대한 지금 트라우마가 생긴 거거든요. 그 말도 안 되는 사람 때문에. 자, 그 상황에서 쓰다듬어주고 간식도 주시고 안고 계시고 요런 부분을 삼십 분 정도는 해주세요. 지금은 해주셔야 돼요. 좀 당연히 귀찮으시겠지만 예, 뭐 지금 이상한 상황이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원래는 분리불안이 고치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지금 상태에서는 조금 되게 손이 많이 가실 거예요. 자, 그럼 나갔다 와서 그렇게 하셨어. 그리고 나서 뭐 원룸이 떠나가라 울부짖는데, 어. 그리고 이제 집에 오셨을 때 아이가 뭐 낑낑거리거나, 예. 우선 강아지를 이해하시는 방법이 제일 중요합니다. 우선 그리고 나갔다 들어왔을 때 집에서 뭐 낑낑거린다. 낑낑거린다는 거는 뭐냐면 성취욕이에요. 아이가 평소에 견주님 옆에서 계속 낑낑거려. 막 이래. 그러면 견주님은 다 받아줬던 거야. 안 받아주란 얘기가 아니에요. 다 받아주는 방식이 조금 잘못됐었다는 얘기예요. 자, 애가 막 낑낑거려. 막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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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어, 이제 잠 좀 깨네요. 막 이래. 그러면 깜짝 놀래가지고 막 쓰다듬어주고 막 하셨을 거 아니에요. 이제는 그런 방식보다는 옆에서 아이가 낑낑거리면 차라리 예를 들면 뭐 장난감도 있고 아이가 대처할 만할 수도 있고 관심을 갖는 부분, 뭐 견주님을 관심을 갖는다. 그럼 우선 안고 계시면서 쓰다듬어 주시고 낮은 어조로. 그러니까 훈련, 훈련을 할 때 남자들이 좀 유리한 경우가 있어요. 그게 왜냐면 옥타브가 낮기 때문이에요. 아이들은 견주가 화났다고, 뭐 견주, 아이들은 견주가 안 돼, 이게 화났다고 해서 그거를 혼낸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이들이 받아들이는 귀의 그 모양은 어떻게 되냐면 낮은 음을, 낮은 음 있죠. 낮음 저역대를 화낸다고 생각하고 고음역대 음악, 고음역대 음역은 다 놀아준다, 기분 좋다라고 인지하는 거예요. 아이들을. 음역대로 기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차분한 어조로 안 돼, 괜찮아. 그리고 다시 땅에 내려놓으시고 간식을 주시고, 간식을 줄 땐 애가 또 이래. 그러면은 간식을 주지 마세요. 숨겨. 대신 보여주고 있는 거야. 왜? 너가 와와와와 할 때 이걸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다시 가만히 보세요. 와와와 하다가 멈춰요. 애가 그때부터 생각을 하기 시작해요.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훈련이 가장 좋아요. 진짜로 좋습니다. 진짜로 댓, 제 댓글들 보시면 정말 음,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셨는데, 자, 거기에서 그리고 다, 자기가 가만히 있어. 간식을 줘. 그러면 애, 애가 어? 내가 오히려 가만히 있으면 간식을 주는구나 라는 식으로 변화를 시켜주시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은지님 절대 그 지금 말도 안 되는 훈련을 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집에 있는 아이를 영상을 보내주세요. 영상을 보여주시면 그 아이가 특정 행동 하울링하는 또 어떤, 어떤 자세로 하울링하는 게 있어요. 하울링할 때 귀가 이렇게 돼 있는지 뭐 내려가 있는지 꼬리가 올라가 있는지 내려가 있는지 꼬리가 중간으로 가 있는지 그 아이가 지금 현 상황에 있는 영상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좀 더 제가 확실한 답변을 드릴 수 있어요. 지금은 막무가내로 저도 약간 좀 상상을 해서 아이가 어떻게 행동을 할 거다 라고 저도 상상을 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선은 아이의 영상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정말 빠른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뭐 그리고 제가 이제 시월에, 예. 아, 아. 우선은 제가 말한 대로 한번 해보세요. 예. 그거는 왜 그러냐면 집을 옮겼잖아요. 너무 불안한 거예요. 아이가 팔 년, 그 전에 팔 년 동안 살던 집에서 이동을 하게 되면 아이는 정말 불안해하는 거예요. 갑자기 하울링을 한다는 건 두려움이 있다는 거고 무서움이 있다는 거고 자신의 공간이 없는 거예요. 지금 보면 아이가 한 군데서 안 잘 거예요, 아마. 그리고 대소변도 약간 애매해졌고, 원래 대소변을 잘 가렸던 아이인데 대소변도 진짜 애매해졌을 거예요. 왜? 자기의 집이 없다고 인지하기 때문이에요. 아시겠나요? 어떻게 은지님이 좀 여기 댓글을 한번 답을 달아주시면 제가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 아시겠어요? 우선 저한테 영상을 좀 보내주세요. 네. 그럼 제가 그 아이가 어떻게 앉아있고 귀의 모양새는 어떻게 하며 뭐 이런 걸 보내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